선수고요. 도전자 선수 홍현기 선수예요. 맵은 투혼입니다. 가보죠. 자, 먼저 한시 쪽입니다. 아, 맵은 투혼이고요. 아, 종규형 어서오세요. 종규형, 저 지금 후달려요. 삼 연승인데 <laughs> 다음 카드 준비 안 돼. 자, 열한 시 쪽이, 아, 홍현기 선수 보이네요. 초원님 어서오세요. 초원님 하늘방 매니저물이시죠? 음, 자주 봤는데 어서오세요. 자, 빌드가 중요해요. 만약에 뭐 조일장 선수가 십이 앞하고, 에? 이 선수가 뭐 구발하고, 그럼 이기는 거야. 어, 빌드만 이기면 돼요. 빌드 이기고 지면은 뭐 어쩔 수 없지만, 자, 저는 오버 찍었고요. 오버. 근데 아마 조일장 선수는 십이 풀일 거예요. 십이 풀. 가장 좀 안전하고 무난한 빌드. 예, 십이 풀 아마 할 거고요. 예. 일단 서치는 좋죠. 음, 백신 선수가 좀 좋고요. 일단 십이 압인지 십이 풀인지. 근데 아마 십이 풀일 거. 이쪽은 십이 풀이고, 예. 그쵸. 어, 십이 풀이고, 아, 뭐야. 아, 십이 풀 대 십이 풀. 예. 저는 뭐 초반 빌드, 예, 빌드가 누가 좀 앞섬으로써, 어, 조금 좀 앞서가는 부분은 없을 것 같고요. 이제부터 눈치가 제일 중요하죠. 예, 좀 드론 좀 몇 개 좀 찍어가지고 붙여주는지, 뭐 컨트롤 싸움, 어, 뭐 그 사소한 것들이 지금부터는 되게 중요해요. 아니, 무슨 하늘이 정우성을 닮아요. 예? 무슨 드립도 그런 개드립이 없어. 자, 또 오버가 먼저 보고요. 저는 홍현기 선수가 먼저 봤어요. 아, 십이 풀이구나. 빌드 똑같구나. 아, 는 보고요. 조일장 선수는 오버가 아직은 못 봤어요. 예, 빌드가 뭔지, 음, 아직은 보지 못했습니다. 네, 똑같은 빌드고요. 십이 풀 대 십이 풀. 지금부터 변수는 선발업인지, 예, 아, 저 선발업의 조일장 선수고요. 자, 이쪽도, 아, 역시 마찬가지.
음, 일단 지금 좀 아쉬운 부분은 홍현기 선수가 먼저 봤으니까요. 예, 십이 풀 보면은, 어, 보통은 선 발업보다는 선, 선 그 lair부터, 예, 찍어주는 게 맞죠. 선발업이 피해를 못 주면 선, 그, 선lair가 좀 좋거든요. 예. 자, 좀 양 선수가 모두 발업부터 찍고, 예, 지금 lair까지 가주는 모습이고, 음, 이건 좀 아쉽네요. 예, 먼저 원서치가 된 장점을 살리지 못했습니다. 먼저 원서치가 됐으면 빌드 체크가 먼저 된다는 것이기 때문에, 예, 뭐 lair부터 갔어도 좀 더 좋았을 것 같은데, 예, 똑같죠? 완전 똑같아요. 자, 백사십 분 정도 보고 계신데, 음, 추천과 질차 찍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음, 일단 좀 눈치 보면서, 음, 일꾼 한 몇 개 찍어주는 것도 괜찮거든요. 아니면 성큰 지어주고요. 예, 성큰 받고 기본 수비가 되면 그때부터 드론 한 몇 개만 좀 찍어주면, 어, 조금 더 앞서갈 수 있어요. 이거 오버에 보였었나요? 오버가 보고 있었을 것 같은데, 음, 맥이 빠져있는 모습이고요. 자, spire도 양선수가, 네, 지어지고 있습니다. 이게 진짜 똑같지 않습니까? 근데 타이밍이, 아, 이게, 이게 어떤 점프로의 그 어떤 최적화인가요? 똑같은 빌드인데 뭔가 좀 더 빠르죠, 조일장 선수가. 예. 최적화가 좀 잘 돼 있으신 분 같아요. 이건 숨겨놓는 거였고요. 오버에 안 보이게, 예, 숨겨가지고 올 저글링 찍어준 모습인데, 근데 뭐 조일장 선수도, 예, 맞춰가지고 올링만 찍어줬기 때문에 이거 못 막는 그림이 절대 안 나와요. 자리도 좋거든요. 예, 쌈 싸먹는 분위기가 되면 조일장 선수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. 아...